자기야, 아니야, 아니야, 니까 아니야, 니까 아니야. 아저씨.
오늘 웬일로 터졌지?
완전 팔팔 끓인 거죠?
응. 막걸리 한 잔 먹을까?
응. 아,
아, 역시 흰 색깔이 맛있네.
흰 색깔 멋있네. 부드럽네.
응.
뽀다롭네.
좋아?
음.
감자 먹을래?
음.
오호. 감자는 내 거.
음. 음.
어때?
맛있어.
괜찮아?
푹 구워서 이제 뼈가.
야들야들해?
응.
뼈가 쑥쑥 빠진다.
그래.
맛있네.
원래 뼈가 이래 돼야 돼. 예, 조각조각 나야 돼.
소리 또 왔어? 옆에 있을 거야? 응? 우리 팡팡팡팡. 역시 감자탕은 손으로 먹어야지.
그럼.
이게 많은 것 같아도 다 뼈라서 많지 않아.
맞다, 맞다.
시간은 좀 걸리는데 만드는 거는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다. 그지?
응.
양념도 뭐 크게 할 것도 없고.
아, 그래?
그냥 된장, 고추장?
야, 이 정도면 뭐 감자탕 맛집인데?
야들야들하다. 고기를 푹 삶았더니.
야, 이게 밥 말아먹으면 끝나겠다, 야.
응.
기력 보충 작살이겠다.
이따가 밥 볶아 먹자. 맛있습니까?
피곤이 가시는 맛입니다. 원래 돼지고기에 비타민 E인가? D인가 C인가 많아갖고 먹으면 피로 회복이 된다는 그런 말이 있었거든.
그래?
너무 시원하다.
응.
그냥 많이 안 들어가고 딱 깔끔하게 우거지하고 딱 이게 딱 맞다, 맞지?
응. 뭐 원래 이것만 들어가지 또 딴 거 들어가나? 감자 수제비?
맞다, 맞다. 좀 이런 거 옹심이 같은 거.
그거 맛있는데. 왕. 맛있다, 막걸리.
그래, 맞네. 우거지 맛있다. 깻잎 말고 방아이파리 이어 먹으면 끝나쁘겠다, 야, 향. <laughs>
매운탕이야?
오.
방아는 매운탕에 넣지 않아? 아, 맞다. 겨자 소스. 겨자?
필요 없는데?
그래?
이 솜 조금 더 상큼하겠다. 이 살 부위들 있잖아.
음.
근데 이거는 부드러워서 배상 가서 우거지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.
음. 겨자 소스 이렇게 찍어 먹어야 되는데. 깜빡했네.
소스가 필요 없다는 거는 그만큼 맛있단 말이다.
다 봤습니다.
그렇지.
음.
절대 중요한 중요한.
이거 와가지고.
진.
음.
뭐 <clears throat> 됐지.
됐나 이제? 볶음밥에 국물을 살짝 이렇게 얹어야지 볶음밥에 이렇게.
어?
몰라? 이렇게 먹는 거?
아, 그거 안 갈까? 맛있다.
응. 아, 맛있네.
참기름 좀 더 넣으면 맛있을 것 같다. 근데 김이 있으니까.
음. 음. 맛있네.
맛있네.
배불러.
음.
음.
왕김밥. 완벽.
오. 음. 오.
너무 맛있다.